E 안녕하세요. 생명의 말씀 선교의 6월 소식입니다. 초록빛이 짙어지고 초저녁 공기에선 여름 냄새가 묻어나 주님의 성실하심에 감탄하게 되는 6월입니다. 형제 자매님들께서는 어떤 모습으로 여름을 시작하고 계시나요? 이번 국내 선교 소식은 새롭게 단장한 모바일 생명의 말씀 선교의 그 풍성한 콘텐츠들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명의 말씀 선교의 모바일 페이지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주소창에 jbsh.org만 검색하면 쉽게 접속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보실까요? 첫째, 모바일로 말씀 듣기가 편해졌습니다. 주일 말씀, 수요 말씀을 비롯하여 다양한 말씀을 쉽게 듣고, 다운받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둘째, 소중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쉬워졌습니다. 성경 강연회 클립은 성경 강연회를 주제별로 나눠 짧게 제작된 영상인데요. 전도 대상자의 관심사에 맞는 10분 내외의 영상을 보여주며 바꿔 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박가리를 통해 성경 강연에 관심이 생겼다면 집회 일정 지도를 활용해 보세요. 원하는 기간, 가까운 장소의 집회 일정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셋째, 유익한 신앙 콘텐츠를 매일 만날 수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 복음이 전해지는 소식, 선교 발자취를 통해 여러 나라의 소식을 한눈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댓글을 통해 세계선교회에 함께 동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또한 매일 업데이트되는 오늘의 양식으로 자투리 시간을 유익하게 보내보세요. 마음판, 글새김, 단상, 모든 해답은 성경에 있다, 뿌리 깊은 시띔나무 등 매일매일 풍성한 콘텐츠를 통해 말씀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더 많은 콘텐츠를 보고 싶다면 왼쪽 상단의 메뉴를 터치해보세요. 모바일 홈페이지에서 이용할 수 있는 모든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앙에 유익하고 전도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으며 댓글을 통해 함께 교자할 수 있는 새로워진 jbch.org 많이 이용해주세요. 이번 달 세계 선교 소식은 복음의 열정이 번지고 있는 미얀마 선교 소식입니다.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나라, 우리에겐 버마라는 이름으로도 익숙한 나라. 선교사 아돈이람 저 댔으니 일생을 바쳐 선교했지만 아직도 6천만 명의 인구 중 90%가 불교를 믿는 나라. 이곳은 미얀마입니다. 2010년 미얀마에 양곤교회를 시작으로 2012년에 따이찌 교회 2014년에 판타나, 쫑표, 네피도 교회가 세워져 2016년 현재 5개 교회, 4개의 선교원에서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380여 명의 성도님들이 함께 전도하며 교제하고 계십니다. 5월 22일부터 29일까지 미얀마 31차 선교가 있었습니다 선교 기간 동안 오전에는 신방을 통해 성도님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지인 성도님들의 간증을 들으며 여러 어려움에도 신앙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힘쓰시는 모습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이아래로이 집이 래로 ที่เอองลีที่น้าลงเชอาพิโหอไตမျိုးမျိုးတိုက်ခိုက်ခံရပြီဗျာကျွန်တော်တို့ဒီအေအုံလီကိုလည်းအခုဆက်လက်ပြီးတော့ကဒင်းရပြီးတော့အတင်းတော့ပါဝင်လည်းကြီးဖြစ်လာတယ်ကျွန်တော်ညီမလည်းကဒင်းရပြီးတော့အတင်းတော့ပါဝင်လည်းကြီးဖြစ်လာရောဘောเนาะကိုယ်ဟာကလက်ရှိကတော့ကျွန်တော်ကဒင်းရတော့ကျွန်တော်အဖြစ်ခြံပြီးရောဘောเนาะအဲ့နောက်ပြီကဒင်းရမှုတဲ့တော့ဘောเนาะအတွေ့အကြုံစောင့်ရဲ့တည်ရှင်ရောဘောเนาะ 강건교회 정도 집회에는 첫날부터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고, 40여 분의 새로운 영혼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응. 내가 혹시 보더 짓을 방아야 기본으로 다 지리고 아이돌 다 오! 여지니다 자라트 짓해 밟라이. 자 you know army dom aku sang punya bono di jangga dinan bono aku win naw pam ya dia ko ya setar bono pian biro tip kaya le bono tip kaya le aja mo ku so le 2015 mo bono 2015 ma sa biro ma atino ma pian biro ma sekat le bo pian bi sekat le biro aim ma le bo no au li tin le sa biro ma lop fit le bo lop fit le 2015 ma so le shin imu git dan ne chong ne mai tip kaya le bono biro le de kha ma le ku ku mi le to ami le le ma chin ho ku mi le to ami le le ma ma chin bu bono biro ဒီကမျိုးအဲခေနတူဒင်းနာထက်တာပေါ့အိလက်အင်းနာမာကေတီချင်းအရသာပေါ့အဲ့အတွက်လည်းပြတ်ချင်းစတင်နေပါတော့ကျွန်တော်ကေတီချင်းရသလိုပဲဟိုကျွန်တော်မိသားစုနေနေလဲကေတီချင်းလို့ရောက်တော့သူအရောက်ပေါင်း150ချို့ပြန်တွေပန်းလုံးတိုင်းထားပြီးတော့အင်းဝဠီတုံးနေတာဖြစ်ပါတယ်ပြီးတော့လည်းပဲဒီ2016ခုနှစ်မှာလည်းပဲ ARV တိုင်းတတိုင်းလုံးထဲမှာမြို့၅မြို့ကိုအင်းဝဠီကြောကိုပန်းလုံးတိုင်းထားကြပါတယ်

6월 24일부터 25일까지 2016 대학생 여름 수련회가 6월 26일부터 29일까지 공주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제 25기 사무엘학교가 7월 4일부터 9일까지 서울 중앙교회당에서 진행됩니다. 세계 선교일정입니다. 몽골 바그날 선교, 일본 기후 선교, 일본 오사카 선교 몽골 볼강 선교, 스페인 따랑권 선교, 콜롬비아 보고타 선교, 몽골 울란바토르 중앙 선교, 미국 북서권 하계수양회, 캐나다 동부 하계수양회, 미국 동부권 하계수양회, 러시아 모스크바 하계수양회, 미국 중국권 하계수양회, 일본 동경 선교, 러시아 블라디카프카스 선교, 한몽 청년수련회 몽골 후틀 선교, 필리핀 필리 선교, 카메룬 콩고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봄을 보내고 여름을 맞이하며 철진난 옷을 정리하고 세 계절에 맞는 옷을 꺼내실 텐데요. 옷과 함께 분주했던 마음 그리고 올해 전도 계획과 다짐까지 함께 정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6월 선교 소식이었습니다.